대표님, 이전에 허리디스크로 장기 치료받던 고객님께서 갑자기 보험금 지급이 안 된다고 하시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?
어, 이번 계약일이 언제였지?
십칠 년도 사월로 알고 있습니다.
십칠 년 사월이면 실손보험이 삼 세대로 개정하면서 도수치료가 삼 대 비급여 특약으로 빠져 있었는데 허리가 다쳐서 도수치료를 받으신 금액이 지금 육백만 원이 넘어가셨어. 이게 보험금이 왜 안 나가냐면은 도수치료는 연간 가입금액이 정해져 있어. 횟수는 오십 회고 삼백오십만 원 이상 사용을 할 수가 없어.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삼백오십만 원이 진작에 넘었는데 도수치료를 십 회 단위로 청구를 하시기 때문에 면책기간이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내용을 파악을 못 하신 거야. 그 금액을 넘어가게끔 하면 이게 보상 처리가 하나도 안 되거든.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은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되고, 비급여 주사치료라든가 MRI 촬영 비용 같은 것도 연간 한도가 다 정해져 있거든. 자, 통원 한도는 정해져 있지 않아. 이게 좋은 점이긴 해. 뭐 하루에 MRI 찍어서 백만 원이 나와도 백만 원에 칠십만 원 다 받을 수 있어. 옛날 거는 통원 한도가 이십오만 원이면 이십오만 원까지만 받을 수 있었거든. 하지만 이천십칠 년 사월 이후부터는 통원 한도가 늘어났다라고 보기가 좀 애매한 게 삼 대 비급여 특약이 분리가 된 거야. 자기 부담금도 한 번씩 더 공제를 하거든. 마냥 좋은 것만은 아니니까 보험을 꼼꼼하게 보고 몰아서 청구하는 일을 절대로 없게 해야 돼. 이분한테 안내해줘.